Bienvenidos a la Catedral de las Mejores Batallas del Nexo.
함께라면 는 강하다.
La arena está de bote en bote y arrancamos.
네 놈이냐? 나약한 변수가 하나 생긴 셈이군.
니놈에게 신락 같은 지혜라도 있다니 그 입 꼭 다물지어다.
Faltan diez segundos. Cinco, cuatro, tres, dos, uno. ¡Vámonos!
정복하라.
난 원래 이리 교만하는지 슬픈 역할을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나만 오면 왜 우울해.
치료해줘서 고맙군.
내 시가에 공간이 억지로 울어야 해. 드라마 주인공처럼 친구들이 날 위로하고 비지엠이 깔리네. Yeah, yeah. 좀 보이고 있었는데 맑았던 내 맘은 어느새 yeah.
미래는 우리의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럼 증명해봐라.
지금 그리로 가고 있다.
신단을 점령해라.
¡No! ¡Ese luchador está fuera!
신단을 점령해라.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내가 돕겠다.
¡Qué talento el de estos luchadores!
내게 도움이 될 것이다. 정서려.
엔타로 테사다르. 치료해줘서 고맙군. 대담한 계획이. 치료해줘서 고맙군. 적이 나를 위협한다. 후퇴해라, 전사들이여. 정복하라. 지금 그리로 가고 있다. 대담한 계획이.
언제나 가서 밤이 적인 나 혼자 누가 알아볼까. 쿵 눌렀으면 안 보이는 아무 의미도 없어. 맞아, 우린 떨어져 있어야 그나마 덜 불안해.
¡Talento, talento, talento!
빨간의 눈빛 숨겨야 해. 일이 더 중요해지는 평범하게 사는 우리의 꿈, 우리의 심. 또 포기하고 얻은 것들은 또 쉽게 우리 만난 건 진짠데 헤어지고 나니 결국 허구였지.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감추기 바빴으니 그럴싸한 척 한 개도 없이.
¡Espectacular, señores!
후퇴해야 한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지금 그리로 가고 있다.
또 승리를.
아, 가는 중이다.
I just wanna play this game. 사랑이란 감정에 매료돼 날 가득 채운 yeah. 누가 시킨 적도 없는데 답을 쌓아 올렸네.
Elige un talento.
너의 조각들로 빼곡해 내 맘을 채운 너의 눈, 코, 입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 갈 때면 휘청거리는 나의 하루가 아닌 수많은 구멍이 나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너라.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무너질 텐데.
심판을 받으리라.
I don't wanna play
Ahora sí, se lo cargó el payaso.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Yeah. 탑이 무너지고 나면 폐허가 돼버릴까봐 펜스를 두르고 유적지로 두면 어떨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상상하며 이음새를 붙들고 있는 나를 너는 전처럼 바라보지 않아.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우리 사랑을 피사의 사탑이라 생각지 않잖아. 이 게임의 끝을 준비하게 해줘.
뭐지?
쓰러질 땐 아무도 없게
적이 모습을
맘을
구덩거리 되지 않게.
감췄다.
채운 너의 눈, 코, 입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 갈 때면 휘청거리는 나의 하루가 내 맘에 수많은 구멍이 나
승리를.
El público está que arde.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너라. 이젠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
명예 따위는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바람이 불어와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Yeah. 다시 재버리면 안 될까.
적이 시야에서 사라졌어.
내 맘은 굳어가 의미를 잃은 것 같아.
¡Espectacular, señores!
난 완전히 죽지 않아.
¡Qué talento de estos Y ahí está la cuenta. Uno, dos, tres. ¡Sexy!
이제 일어나 각자의 길을 가자. 너를 기다릴 그 사람에게 어서 가봐. 오늘 어린 네가 좀 힘들었겠다. 거짓말 같아. 물론 가슴은 하지만 난 울지 않아.
자, 오늘은 하나 되어 싸워야 샤카를 진행한다.
너만 바라봤던 시간들은 사라졌나. 눈을 감았다 뜨고 깨어보려 해도 정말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우리는 한 곳에서 만날 것이다.
사랑했잖아, 정말 사랑했잖아. 이런 말은 소용없단 걸 알아서 나는 애써 차가워지려 노력 중. 그래야 너가는 길이 덜 힘들까봐.
¡Qué manera! ¡Qué forma de tomar un fuerte, señores!
행복해야 돼, 정말 행복해야 돼. 미안한 마음 다 안고 살아. 내 차가웠던 마지막 모습만 기억해.
대담한
우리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아닐 뿐이다.
간간히 쓰고 바라봐도 달라질
¡Cayó! ¡Cayó ese fuerte! ¡Qué buena ejecución!
뜻깊은 승리로
너만큼 사랑 줄 사람도
¡Talento! ¡Talento!
다가올 후회 속에 내 맘 묻어둔 채
¡Talento!
정복하라. 후퇴하라, 전사들이여. 이 도전을 이겨낸다.
사랑했잖아, 정말 사랑했잖아. 이런 말은 소용없단 걸 알아서 나는 애써 차가워지려 노력 중.
방법은 하나뿐. 상처가 아물고 있다.
그래야 너가는 길이 덜 힘들까봐.
방어방송 발사.
행복해야 돼, 정말 행복해야 돼. 미안한 마음 다 안고 살아. 내 차가웠던 마지막 모습만 기억해.
새벽이 정복하라.
넌 주어지기 전에 잘 됐어. 내가 널 미워하려 한다니 못 써봐도 절대
내 남편은 죽었지만 그의 힘은 아직
나를 다시
신단을 점령하여 그 힘을 사용해.
¡Qué brutal guillotina! ¡Triple!
난 완전히 죽지 않았다. 하지만 넌 다르지.
내 남편은 죽었다. 이 왕국에 그의 힘을 다시 일깨워 주어라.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지금 그리로 가고 있다.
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
¡Racha ruda!
그 정도면 됐다. 일단
¡Fuerte destruido! ¡Fuerte destruido! Desde la tercera cuerda. ¡Muerte triple!
내가 도와주지. 분명히.
모르겠어요.
모두 잘했다. 내가 도와주지. 알겠다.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한 곳에서 만날 것이다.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밤보다 좀 더 어두운 내 방 안에 날 가둬둘 거야. 음악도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꽉 잠궈버릴 거야.
적은 심판을 받으리라.
엎어둔 채로 나도 날 찾지 못하게
이 도전을 이겨냈다.
용기사가 되어 내 가족의 복수를 해다오.
운명이다.
다 싫어 싫어. 숨고 싶어요. 나도 싫어요. 숨고만 싶어. 싫어
Fortaleza aniquilada.
함께 싸워라.
모르겠어요.
내가 져야 할 짐이다.
다가오지 마요. 난 숨어야 해. 천사와 악마가 내 손끝에
El desenfreno de nuestro héroe se acabó.
종이가 다 젖어도 나는 멈추지 못해. 때론 슬픔도 화장해 조금
니놈들은 불타리라.
난 널 얘기해야 해. 내 노래가 들릴 때 이기적인 내 욕심을 용서해.
Los técnicos destruyeron un fuerte.
널 지켜주지 못해. 어떨 때 생각해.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써야만 돼. 외모해야만 돼. 하지 않는다.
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야. 이젠 아니야.
내가 도와주지. 내 이름은 아르타니스. 신관이. 우리는 한 곳에서 만날 것이다.
고삐를 늦추지 마라. 내 노래가 들릴 때
방법은 하나. 내가 도와주지.
자만할 시간 없다. 일어서 싸워라. La fortaleza enemiga cae. Los luchadores saborean la victoria. Ahí está. Una llave devastadora. Más vale que los rudos se la cobren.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그 힘을 거머쥐고 새로운 용기사가 되어라.
떨어지는 낙엽까지도 멀어져가는 새들도 스쳐 지나가는 같아져가는 뒷모습까지도.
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어제와 같은 하늘색인데 언젠가 본 듯한 구름인데 별 관심 없었던 사랑 노래 오늘따라 귓가에 맴도네. 꽃이 지고 해가 저물면 끝인 줄 알았지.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다시 아름다운 그리고 내게로 떨어지는 낙엽까지도 멀어져가는 저 새들도 스쳐 지나가는 같아져가는 그 모습까지도 아니라도 같은 저 하늘도 보고 드러내고
¡Cuello! Los técnicos tiraron un fuerte. ¡Ja! Me las van a pagar.
아프도록 시린 겨울날도 싫은 꿈을 향해 달려가죠. 나는 너에게 또 너는 나에게 오는 길이 그토록 되었던 이유가 이렇게 큰 행복을 안고 오는 길이 같기 때문을 알고 난 떨어지는 낙엽까지도 멀어져가는 저 새들도 스쳐 지나가는 흩어져가는 뒷모습까지도
화염에 휩싸여라.
Fortaleza perdida.
아마도 우리 아주 오래 그 전부터 약속돼 있었던 만남인 것 같죠.
일타로테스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사랑 내게도 오는
의지에 몸을 맡겨라.
떨어지는
Estos luchadores se dieron con todo.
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
멀어져가는 새들도 스쳐 지나가는 흩어져가는 뒷모습까지도.
¡Fuerte triple!
내가 돕겠다. 길을 밝혀라. 내가 져야 할 짐이다.
미워하면서도 미워했어 널. 결국에 난 엄마 앞에서까지도 눈물을 보이고 마음 아프게 하고 크게 부르지 대체 넌 왜 나라는 사람의 살만하던 삶에 들어와 불행하게.
No había visto una lucha así en mucho tiempo, señores. Tiene que ser la pelea de la noche. ¿Qué digo? ¡Del año.